오늘은 이렇게 색감이 예쁜 반건조 보리새우로 남녀노소 누구나 좋아하는 건새우 볶음 만들어 볼게요.
음, 맛있다.
새우는 마른 팬에 덮어서 충분히 수분기를 날려주시고 냉동실 냄새도 잡아줄게요. 저는 개인적으로 사이즈가 큰 꽃새우나 두절새우보다는 식감이 더 부드러운 이 보리새우를 좋아해요. 가격도 훨씬 저렴하고요. 다 볶으시면 얼른 식혀주셔야 되니까 바로 덜어주시고요. 그 팬에 양념할게요. 아보카도 오일 두 큰술에 마늘 두 개 다져놓은 거 넣고 중약불에서 마늘향 먼저 뽑아주세요. 간장 넣으면 새우 색깔이 거무틱틱해지니까 액젓 한 숟가락 넣어주세요. 저는 꽃게 액젓 썼어요. 액젓과 마늘향, 기름이 만나서 진짜 맛있는 향이 장난 아니에요. 이제 불 끄고 알룰로스 한 숟갈 넣고 쌀 조청 두 숟갈 넣어주세요. 새우에 분홍빛 살리려고 고춧가루 반 숟갈 넣었어요. 이건 생략 가능해요. 이제 양념을 자글자글 끓여주시다가 새우 넣고 빠르게 볶아주세요. 가끔 씹히는 조연, 청양고추 한 개 씨 빼고 잘게 다져 넣었는데 이건 취향껏.